2025년 3월 28일 금요일 밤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 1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하늘이 열린 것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에스겔 선지자의 글 에스겔 1장 1절에 그발강가 바벨론에 끌려가가지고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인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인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나라의 백성입니다. 보니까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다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흰 말 탄 자의 이야기가 나오죠. 계시록 6장 2절에 보니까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다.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충신과 진실이라. 충성되고 또 신실하고 진실함이 있는 그 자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은 현재 악한 자의 우리를 훼방하고 하나님의 손에서 뺏어내려 하는 악한 사탄의 손에 붙들려 있음을 우리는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 세상의 풍조는 물질과 명예, 세속적인 것, 향락 이런 것을 향해서 치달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점 영적으로 무뎌졌습니다. 마취를 당한 것 같이 죄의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점점 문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점점 퇴폐 향락으로 치닫고 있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지금 거룩함을 잃어가고 있고 음란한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부끄러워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뭔가 물질을 이루거나 명예를 이루거나 권력을 차지하는 것을 성공이라고 얘기합니다. 성공지향적인 삶을 삽니다. 은혜가 사라지고 사랑이 식고 평화가 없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랬습니다. 충신과 진실이신 예수께서 이 세상의 악을 소멸하는 힘은 바로 악으로 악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것입니다. 오직 선한 것이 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어둠을 이기는 것은 빛입니다. 어둠에 빛을 비추면 그 어둠이 물러가는 것처럼 악한 곳에 우리가 선한 것을 비추면 그 악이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빛은 어둠을 몰아내지만 어둠은 빛을 거부합니다. 빛이 비춰지면 어둠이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선한 것을 행하면 이 세상으로부터 거부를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시험에 빠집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겨야 됩니다. 그것이 영적인 전쟁에서의 승리입니다. 계시록 3장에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는 자가 나옵니다. 어떻게 묘사되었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거룩하신 자다, 진실하신 분이시다, 다윗의 열쇠를 가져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셔야 열리는 것이고 닫으시면 열 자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계속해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편지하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아멘이시다. 아멘은 히브리 말로 그렇습니다. 동의합니다. 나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절대적으로 나도 그 뜻에 따르겠습니다. 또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오늘 말씀에 충신과 진실이라 같은 얘기죠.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이 세상의 심판은 진실이 어디에 있는가 잘 알지 못합니다. 사람의 뜻으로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뭐로 하는 것이냐? 진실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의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정직으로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12절에 그 눈은, 예수 그리스도의 눈은 불꽃 같다 그랬습니다. 불꽃 같은 눈이십니다. 계시록 1장 14절에도 그의 눈은 불꽃 같다. 두아디라 교회에게 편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도 눈이 불꽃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지켜보시는 것이죠. 성경에는 두 가지로 이 눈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먼저는 우리를 하나님의 눈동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눈동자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티끌이 하나 눈에 들어와도 굉장히 아프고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어떤 위험에 빠질 때 우리는 눈부터 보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게 가장 예민한, 가장 중요한, 가장 하나님이 보살피시고 보호하시는 존재다 그 말이죠. 또 하나는 오늘 본문과도 같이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세상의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보살펴 주시는 것이죠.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왕의 권세죠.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는 아는 자가 없다. 자, 예수께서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다 그랬어요. 그래서 계시록 2장 17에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다 그랬습니다. 신앙생활은 누구와 누구의 관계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면 나와 이웃의 관계도 당연히 바로 세워지게 되고 내가 당연히 덕과 유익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구원의 문제는 누구의 문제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의 구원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중보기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 위해서 제가 기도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 사람 자체의 인생을 내가 대신 살아줄 수가 없습니다. 뭐 육신적으로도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배가 고프다 그래서 내가 대신 먹어준다 그래서 그 사람이 배가 부르지 않습니다. 구원의 문제, 축복의 문제, 은혜의 문제 모든 것 다 본인의 몫입니다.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떤 분을 보니까 너무 신실하고 항상 충성되고 그래서 아, 그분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평생 하나님께 헌신하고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베푼 사람이다, 이렇게 여겨지는 것이지 그 사람의 정말 그 내면적인 신앙의 상태를 하나님이 보시는 그것을 타인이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섣불리 내가 남의 상태를 함부로 단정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저 사람 굉장히 형편없다고 여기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주 훌륭하게 인정해 주실 수도 있고요. 내가 보기에 아, 저분은 너무 귀한 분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성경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수 재림 때 두 무리가 있다. 한 무리는 뭐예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병도 고치고 기적도 행하고 그렇게 충성했습니다. 또 한 무리는 주여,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반대로 재림 예수께서는 내가 뭔가 막 했습니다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내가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리고 아, 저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라는 사람에게 내가 헐벗었을 때 입혀주었고 내가 주릴 때 먹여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 간호해 주었고 주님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다. 그래서 사랑의 실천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 녹아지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죠. 13절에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다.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무엇을 대신한 것이냐? 내 피. 내 피는 뭐예요? 죽음이잖아요. 피라는 건 죽음이잖아요. 생명이 끊어지면 피가 나오잖아요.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예수께서 나의 사망, 죄의 삯인 사망을 대신 치러줬습니다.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뭐예요? 한자로 보배로운 피 아닙니까? 피 뿌린 옷을 입었다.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이 말씀은 성경 원어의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어디 나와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나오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 뭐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빛이 있었고 바로 창조의 근원, 그것이 말씀이죠. 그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뭐예요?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신 성육신, incarnation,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즉 예수 그리스도인데 거기에는 피 흘림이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 생명이 거기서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합하여서 옛사람이 죽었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새 사람으로 다시 이미 살아난 것입니다. 14절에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똑같은 모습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 예수의 강한 군사입니다. 참 제자입니다. 사데교회가 칭찬받죠. 요한계시록 3장 4절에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다 그랬어요. 항상 이 세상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소수의 소수의 거룩한 자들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소돔 땅을 멸망하시려고 할 때 하나님 앞에 뭐라고 부르짖어요? 하나님, 그저 의인 50명만 있으면. 맨 처음에 뭐 100명, 50명, 계속 20명, 주여 마지막에 한 번 더 기회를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소수의 단 몇 명의 의인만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아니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사데교회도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다. 그래서 흰 옷을 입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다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표면적으로 많은 숫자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숫자는 많아졌어요. 근데 이 세상에서 점점 점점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아주 지금 거의 사라져 가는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믿는 자로서 타인에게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발하지 못하고 덕과 유익을 끼치지 못하기 때문에 도리어 다른 사람들보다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삶의 열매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예수 믿는 사람 정말 다르구나. 하나님의 자녀는 저렇게 구별됐구나. 남을 그렇게 사랑하고 자기 자신의 것을 다 내어주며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그 속에서 자연히 풍겨 나오는구나. 나와는 다른 사람이다. 나도 예수 믿고 나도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저렇게 살고 싶다. 그래야 타인에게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 반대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손해 끼치고 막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사람의 구원을 막는 큰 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똑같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는다는 건 뭐예요? 거룩한 삶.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15절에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왔다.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옵니다. 예리한 검은 뭐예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암송하고 계시지만 반드시 암송해야 될 성구 아닙니까? 항상. 그래서 우리에게서 이 성령의 칼을 꺼내는 거예요. 에베소서 13절부터 쭉 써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전부 다 뭐예요? 방어용 무기로 쭉 나열되다가 마지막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악한 사탄을 그대로 무찌르는 공격의 가장 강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17장 14절에도 나와요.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이 세상의 악한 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싸우겠지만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들을 악한 세력을 이기실 것이다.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바로 나, 우리 성도들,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그랬어요. 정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러나 그 정의는 세상에서 말하는 세상적 정의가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정의는 승리합니다 할 때 그 정의의 중심에 누구를 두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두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그 서로 두 세력이 싸우면 서로 어떻게 합니까? 둘 다 정의는 승리한다 그래요. 그럼 정의는 어디 있습니까? 이쪽은 이렇게 말하고 저쪽은 저렇게 말하는데 그러면 정의가 두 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정의를 말할 때도 매우 겸손해야 돼요. 이 정의가, 내가 부르짖는 정의가 내 주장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정의인지 우선 하나님 앞에 나의 정의가 올바른 것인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틀린 부분이 발견되면 즉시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정의로 나의 정의를 수정해야 돼요. 그래서 내 뜻이 아니라, 내 고집이 아니라, 내 사상이나 내 신념이 아니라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악한 세력이 이끌어가는 세상입니다.
좀 전에 15절에 보면 예리한 검으로 만국을 치신다. 친히 그들을 철장 쇠몽둥이로 다스리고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다. 그래서 이 악한 세력을 하나님께서 마침내 완전히 멸망하십니다. 그게 바로 정의의 승리인 것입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항상 우리를 살피시고 지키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다 바치신 것처럼 우리도 충성을 다하며 진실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 땅에 실천하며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양쪽에 날선 예리한 말씀의 검을 우리에게 주셔서 사탄의 악한 세력에 사로잡힌 이 세상에서 악을 제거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 세상을 새롭게 하는 그리스도인의 권세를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악한 세력을 마침내 멸망하시고 의인을 세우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양쪽에 날선 말씀의 검을 가지고 승리의 열매 맺어 그것으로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